그 여수에 좋은 재, 특히 여름에 좋은 재료가 너무 많아서 고민을 많이 했죠.
네.
네.
하지만 이거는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되겠다.
어.
대표할 수 있는 요리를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음.
네, 궁금해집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여수의 식재료로 만든 우리 진경수 셰프의 개발 요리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여수에 와서 너무 황송한 대접을 멋진 음식으로 받았는데 그거에 대한 답례로 제가 또 아주 멋있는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재료는 여수 분들이 여름을 나기 위해서 꼭 드시는 아주 아주 굉장한 재료를 사용할 텐데요.
아, 조금 전에 봤던 갯장어네요.
네, 거기에 돌산 갓김치가 들어간 면 요리를 만들 건데요. 국물을 내기 위해서 장어뼈, 멸치, 다시마 등을 사용할 겁니다. 자세한 재료와 양은 요리 중간중간에 나오니까요. 시청자 여러분도 잘 메모하시고 꼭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갯장어를 제가 좀 절여 놓고 나중에 살짝 익혀만 먹을 건데 그 절임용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미림 백 밀리리터, 정종 한 이백 밀리리터 넣고 불에서 딱 알코올기만 날아갈 정도로 끓여주고 진간장 이백을 넣고 그 다음에 미리 준비한 유자 원액, 아주 향이 맛있는 향이 나게 이렇게 해서 한번 살짝 끓이면 그때 불을 끄시면 돼요. 이 장어뼈로 육수를 하실 때 핏물을 잘 제거해 주셔야 돼요. 물 이 리터. 처음에 시작할 때는 센 불에서 시작을 하셔서 한번 올리신 후에 한 1시간 반 정도 끓여주시면 뼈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깊은 맛들은 거의 다 나오니까요. 미리 손질된 장어에 장어 절임용 육수를 뽑아 놓은 거를 부어 놓으셔야 돼요. 절임의 시간이 한 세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 사이에 저는 다시 멸치 육수를 뽑아야 되는데요. 멸치 일 리터 정도의 물을 넣어주겠습니다. 장어뼈가 어느 정도 고아지기 시작하면은 육수에서 비린내가 조금 올라오거든요. 그때 조리하다 남은 정종을 살짝만 넣어주세요. 비린맛을 잡기 위해서 살짝 정종을 넣어주시고 올라온 찌꺼기들을 다 건져내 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 끄셔도 돼요. 그냥. 왜 육수를 따로따로 뽑아서 합, 합치세요라는 말씀을 하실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 왜? 조리 시간도 맞추기가 애매합니다. 그리고 각자의 요리는 각자의 간, 각자 고유의 맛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합쳐졌을 때가 더 큰 맛을 만들어내거든요. 육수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두 가지 육수를 합쳐서 그 다음 표고.
장어뼈 육수와 멸치 육수인 거죠?
네, 맞습니다.
미림 백 밀리리터, 국간장 백 밀리리터, 매운맛이 살짝 뒤에 걸릴 정도의 매운맛을 위해서 이 리터에 세 개 정도, 설탕 테이블스푼으로 두 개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표고로 감칠맛을 더 한 번 더 냈거든요. 그 육수가 완성이 돼서 이렇게 다시 따라 놓고 사용하기 편하게 맑은 국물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요. 이렇게
요리에는 정성이 정말 많이 들어가요.
오늘의
맞아요.
마지막 육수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음. 고명으로 올라갈 갓김치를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이 소스는 뭐냐면요, 지금 그 장어를 절인 육수예요. 그 육수에 유자향하고 간장향이 좋아서 여기다가 살짝만, 그리고 단맛을 조금 추가하기 위해서 이렇게 살짝만 넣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고, 넘칠 것 같으면 물을 한 번 더 넣어주시고 그냥 마무리 하시면 돼요. 국수가 식으면 안 되니까 토렴을 살짝 해주시고요.
삶은 면에 토렴을 하네요.
네, 식으면 안 되니까요.
국수 삶은 물에 이 장어를 꽃이 피게
음.
어, 저 두툼한 게장어가 고명으로 올라가는 거군요.
네, 통통한 소면을 그릇에 예쁘게 담고요. 볶은 갓김치를 고명으로 올리고 그 다음에 육수를 부은 후 게장어를 얹으면 완성됩니다.
갓김치는 플레이팅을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수 갯장어로 만들어 본 갯장어 면을 완성했습니다.
와, 면 요리가 보양식이 됐어요.
네, 이름하여 깨치면입니다.
네, 여수의 맛을 깨쳤다 이런 의미에서 지금 깨치면이라고 이름을 붙이셨는데 우리 진경 셰프의 야심작입니다.
네, 지금 여기 저희 앞에 놓여 있거든요.
네.
시장님, 일단 깨치면 비주얼이 어떤가요?
예, 정말로 유명한 셰프님이 만들어서 그런지 정말 보기 좋고 당장 먹고 싶은 군침이 도네요.
네.
때깔도 좋기도 하고 아름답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우선 제가 봤을 때도 비주얼 면은 우선 성공을 한 것 같은데요.
네.
어떤 맛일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네.
각자 앞에 이 그릇 안에 이 깨치면을 놔뒀습니다. 젓가락도 준비가 됐고요. 한번 시식을 잠깐만 해보시죠.
네.
네.
자, 여기 장어도 보이고요. 저는 면에 이렇게 좋은 식재료가 들어간 거 처음 봐요. <laughs>
제가 이 식재료는 전부 다 여수에서만 나는 걸로 그 생선부터 시작해서 뭐 돌산 갓김치로 마무리하는 것까지 해서.
네. 라는 거죠. 예. <laughs> 예. 자, 국물까지 드셨는데 맛이 어떠세요?
<clears throat> 우선 멈출 수 없는 맛인 것 같고요.
<laughs> 그러신 것 같아요.
네.
예.
어, 뭐라고 평가하기 좀 그렇지만은 입안에서 여자만이 꿈출대는 네, 그런 느낌이 확 오는 것 같습니다.
음. 여자만이. 야. 예, 시장님도 좀 드셔보셨나요?
시장님 없어요.
예, 먹어봤습니다.
네.
우리 여수에서는 이제 바다에서 나는 게장으로 살짝 그 뜨거운 물에 데쳐서 먹는 샤브샤브하고 또 회를 먹거나 아니면 구이를 먹거나 탕을 해서 먹거든요. 근데 셰프님이 만든 요리를 보니까 정말 특별하네요. 우리 여수도 이제 전통 음식만 고-, 고수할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음식을 좀 많이 개발해야겠다. 이 좋은 재료를 가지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워낙에 많은 관광객들이 여수를 찾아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서울 분들이 가장 많이 오실 거고 전국에서 오시니까 전국적인 맛을 하나 좀 찾아내는 것도 앞으로 그걸 여수에서 풀어내야 될 숙제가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네, 여수엠비씨 특별기획 오감 만족 여수의 맛과 멋. 어찌 제목 그대로 오감이 만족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즐길거리, 먹을거리, 볼거리 정말 풍성하게 알려드렸는데요. 여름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직접 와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다 같이 외쳐볼까요? 올여름엔 국제해양관광의 중심 여수에서 만나요.
만나요.
여수에서 뵙겠습니다.
만나요.